자, 그레이프 성장. 우리 피치도 성장. <gasps> 뭐지? 왜 자꾸 녹색 머리가 나오지? 자, 일단은 신만들기에서 수정합시다. 그레이프 이름부터 바꿔줄게요.
Sapoma Wabasi.
그레이프. 자, 그레이프, 피치. 됐다. 그레이프부터 봅시다. 자, 일단은
JB Jompa. Whoa.
목소리가
Wanuba Vatsoi. Shushwala. Burloy Yurna.
헐, 예쁘게 생겼어. 그죠? 아랫입술이 도톰한 건지 턱이 좀 나온 건지 일단 안 만지겠습니다. 헐, 진짜 예쁘게 생겼네? 이거 스킨 하나도 안 만진 건데 이 정도면 일단 헉, 이거다. 너희의 스킨톤은 이거다. 그리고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보라색깔 머리가 되게 잘 어울리네. 엄마가 보라색이죠? 아닌가? 아, 아빠가 보라색이지? 맞다. 산호가 보라색이구나. 그러고 보니까. 자, 머리 좋아. 머리 딱 엄청 좋은데? 그죠? 머리 좋고 완전 장난꾸러기 같아. 근데 야비함이야. <laughs> 이거 바꿔줄게요. <laughs> 이거 말고 장난 이런 거 있나? 장난꾸러기. 광대? 아, 장난스럽대. 아, 이걸로.
<laughs>
장난스러워. 어이, 잘생겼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눈은 엄마 눈이네. 눈 엄마 눈이고, 일단, 코도 엄마인가? 예쁘게 생겼어. 치크 해줘야지. 치크 없어도 예쁘다. 됐고, 우리 그레이프는 됐고, 피치도 엄마가 검은색이니까 피치 검은색으로 갑시다. 검은색으로 갑시다.
피치도 약간 성격 있어. <laughs> 피치도 눈은 엄마인데? 그죠? 눈은 완전 엄마 같은데? 아니, 그리고 중요한 게 여러분, 이게, 피치는 약간, 아니, 이게, 방금 그게, 이 스킨톤 적용 안 하는 거예요. 대박이죠? 예쁘다. 이게 너무 하얘, 피치한테는. 이렇게 하면 딱 좋은 것 같은데. 예뻐. <clears throat> 머리를 바꿔줍시다. 긴 머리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죠? 긴 머리로 갑시다. 뭘로 가지? 긴 머리. 긴 머리, 예쁜 머리를 좀 다운을 받아야겠네. 아, 이 머리 예쁘다. 좋아. 입술 발라줘야지. 응. 응. 토마토는 이 입술이 되게 잘 어울렸는데 얘는 안 어울려. 피치는 별로 안 어울려. 이게 확실히 같은 아빠여도 차이가 있죠. 이걸로 해줘야겠다. 그리고 치크 발라줘야지. 좋아. 옷 해줍시다. 옷 귀여운 거 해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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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피치는 약간 좀 이런 세련된 옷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릴 것 같아. 무슨 옷을 입혀야지 예쁘다는 소리를 들을까? 이건 뭐지? 아, 원피스. 헐, 딸기 원피스 진짜 귀엽다. 하지만 이걸로 할 거야. <laughs> 그리고 신발을 구두를 신겨야지. 흰색? 아니야, 아니야. 약간 흰색 말고 아이보리색이 있으면 예쁠 것 같은데 없네.
아니, 아니야. 하늘색? 아니야. 노란색도 나름 나쁘진 않네. 좋은데? 약간 우리 강아지가 발밑에 있다. <laughs> 귀여워. 저 강아지 키우거든요. 우리 그레이프 또 립 칠해줘야지. 이게 뭐지? 색상? 이것도 괜찮다. 이거를 좀 뭔가 바른 듯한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이걸로 가야겠네. 괜찮다. 근데 얘네 눈 색깔이 엄마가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으로 가야 되나? 어떡하지? 피치만? 아니면 산호가 무슨 색깔이었죠? 산호가 파란? 피치만 그럼 피치만 가야겠다. 피치가 뭔가 전반적으로 엄마를 좀 더 많이 닮은 것 같으니까 피치만 갑시다. 엄마가 뭐였냐면 이거지. 잘 어울려. 굿. 갑시다. 아이고, 신발지야. 그냥 가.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어떡하냐. 애기들 너무 예쁘다. 완전, 완전 성공적이야. 유전자 진짜 대박이야. 완전. 진짜 완전 대박이잖아요? 성공적입니다. 좋네. 자꾸 피치랑 그레이프라고 해서 뭔가 어색하죠? 그냥 포도랑 <laughs> 아, 근데 포도 어울려. 아, 우리 포도 옷을 내가 안 골라줬구나. 옷을. 이걸로 해도 옷을 바꿀 수 있나?
옷 바꿔줘야겠어.
Jarby West.
되네.
Hmm.
옷 바꿔줍시다.
Hmm.
옷을 청바지. 좋아. 맘에 안 들어, 신발이. 마음에 드는 게 없구만. 일단은 그냥 가야겠다. <laughs> 아니, 피치 옷 바꿔줬으니까 그레이프도 당연히 바꿔준 줄 알고. 일단은,
Ha ha! Pemsa.
예뻐.
Mm-hmm.
아이, 예뻐. 진짜 예뻐. 그죠?
Mm-hmm.
일단은 얘네 침대 설정해주자.
Huh.
이게 피치 거, 이게 그레이프 거.
Oh. <laughs>
응, 포도 거, 복숭아 거.
Tanib Sarzo.
오케이. 됐다. 이제 저장하고 다시 산호 시점으로 갑시다. 가자. 산호. 와, 오늘 애를 둘이나 봤어요. 아니지, 총 셋이지. 그러니까 벨한테랑 헬레나한테. 토마토랑 포도랑 복숭아. 아니, 어쩌다 보니 애들 이름이 다 <laughs> 먹을 게 됐네? 좋아, 좋아. 맞추자. 그냥 이렇게 된 이상 이세를 그냥 먹는 걸로 맞추는 거야.
Garga.
좋은데?
Oh, Arb.
<laughs>
Shibes.
아기. 우리 애기들 어디 갔니? 우리 애기들이랑 한 번씩 인사하고 오늘 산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씩 아빠랑
Cool.
Back. Yarba. <laughs> Yip yip yip.
얘기하자.
Zargu Zagu Hogan.
기분 좋은 하루 하게 만들어주고 둘만의 농담도 해요.
<laughs> Quam Bo.
포도한테는 조금 이따가.
Oh.
포도 어디 갔니? 우리 포도 어디 갔어? 포도 어디 갔습니까? 아, 여기 있네.
Larnoi.
엄마한테 있구나.
Ibazo. Grasha. <laughs> Turkey Brotha.
Oh.
<laughs> Bena Wexa? <laughs> Bertna. Oh, DZ Wog.
포도한테 볼에 뽀뽀해주기.
<laughs>
애정 표현하기 이런 거 해줘야지.
Yarba. <laughs> Baba.
<gasps> 헐, 둘이지. 나 진짜 너무 예뻐.
Swinke. Sarif.
애정 표현.
Sparsa. Oh.
아, 이거 했구나.
Nua.
지금 했고, 귀중한 교훈 가르치기 이런 거 해줘야지.
<laughs> Linzoi. Trina Simsay.
학교에 대해 묻고, 하루에 대해 묻고.
Bartushu Nabe.
Uh-huh.
Cravely Bay.
좋아.
Flinda.
Chupa.
Uh-huh.
헐, 예뻐.
<laughs>
맞죠?
Woksa Thorf?
포도는 약간
Buka.
Snooty.
산호랑
Ah.
Biba.
<sighs>
Zaru.
벨이랑 좀 섞여 있고, 우리 복숭아는 약간 피치, 아니, 약간 벨이 더 많은 것 같아, 얼굴이.
Weeba. Wah. Boyke. Ginza.
Mm.
어이씨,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
Gorbe.
말 장난 아니야.
Doko.
<laughs>
Lamo.
크고 나서 진짜 대박인 거 아니야, 진짜?
Kazoo.
아, 제가 어떤 걸 원래 2세들 나오면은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은 2세 모아가지고 콘테스트 같은 거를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갖고 누가 누가 제일 좋은 유전자를 <laughs> 갖고 태어났는지 약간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도 지금 고민 중이고, 일단은 그러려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댓글이랑 좋아요, 구독하기 이런 거 보면서 저 진짜 많이 힘 받고 있습니다. 그런 게 다 저한테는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은 아마, 다음 산호 영상은 아마 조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유사장 영상도 일단은 올려야 되고, 지금 제가 유사장이랑 산호랑 그리고 N과 진지 이외에 지금 다른 것도 찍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걔가 먼저 올라올지 아니면 유사장이 먼저 올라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계획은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자꾸 사투리를 쓰게 되네. <laughs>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요.